우리 성도 여러분, 이사야의 말씀 예언이 너무도 엄중하고 무겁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가볍고 귀여운 강아지 얘기로 말씀을 시작하려고 그럽니다. 너무 가볍다 생각 마시고 마음 편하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간에 제 딸 사위 그리고 이 손주 두 아이들이 3일 동안 휴가를 떠나면서 먼저 우리 집에 들렀습니다. 잘 다녀오겠다 하고 인사하러 온 것 같죠? 그게 아니라 강아지를 맡겨둘 목적이 더 컸습니다. 어찌나 그 사람 품에 있기를 좋아하는 녀석인지 사람이 없으면 조금도 움직이지를 않는답니다. 그래서 사흘을 그냥 집에 두기가 걱정이라고 봐달라고 데리고 왔어요. 이름은 밀크, 우유처럼 흰색 말티즈인데 이 희다고 이제 손자가 지은 이름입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우리 집 살이 사흘을 시작을 했습니다. 짐도 많았어요. 집도 있고 사료통, 물그릇, 장난감, 배뇨 패드, 아주 보통 살림이 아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저의 내외가 외출하려고 하면 혼자 있기 싫다고 짖으며 낑낑대고 가기가 곤란할 정도로 이 소리가 그렇게, 잘 때도 방으로 따라서 들어옵니다. 제가 책상에 앉으면 발밑 바로 곁에서 웅크리고 한없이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자주 품에 안고 놀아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실 저희 내외는 20년 전에 별이라는 이름의 요크셔 테리어를 기르면서 얼마나 정을 주었던지 그 별이가 시력을 잃고 오랫동안 괴로워하다가 죽던 날에 다시는 반려동물을 기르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러나 지금 손주들이 기르는 이 밀크가 내 집에 와서 지금 설교를 준비하려 하는데 제 품에 안겨 있습니다. 그 순간에 불현듯 제가 책에서 읽었던 강아지 얘기가 떠올랐습니다. 그 녀석이 없었더라면 이 얘기가 떠오르지 않았을 텐데, 그래서 오늘 말씀을 여는 예화를 우리 밀크를 통해서 얻게 됐습니다. 그 책이 무슨 책인가? 책 이름은 생각나지 않으나 저자는 맥스 루케이도 목사입니다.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 책 많이 읽으시죠? 아주 유명한 기독교 작가입니다. 엊그저께도 이 텔레비전에서 보았는데 아주 호감 있게 잘생기신 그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
그는 로마서 말씀을 강해할 때 이 강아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 본문이 로마서 7장 25절인데 유명한 요절, 우리 먼저 같이 이 말씀을 읽으시고 말씀을 듣기로 하지요. 로마서 7장 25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안타까운 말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마음은 하나님 법을 따르고 싶은데 육신은 죄의 법을 따라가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바로 이 사실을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은 자기가 기르던 강아지, 그 이름이 티나였어요. 티나라는 강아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자, 이제 밀크 얘기가 아니라 티나 얘기로 옮겨가겠습니다. 누구나 그렇겠지만 루케이도 목사님도 그 티나를 어찌나 사랑했던지 정성껏 돌보며 식구처럼 사랑하는데 어느 날 저녁 무렵에 뒤뜰에서 책을 읽고 있는데요. 마침 티나가 나와서 놀다가 노랑나비 한 마리하고 눈이 맞았어요. 나비하고. 그래서 나비는 티나를 놀리려듯이 아주 낮게 날며 장난을 치고요. 티나는 나비를 잡으려고 공중으로 막 폴짝폴짝 뛰면서 지저대고 정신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 모습이 재미있어서 루케이도 목사님도 몇 분 동안 웃으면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티나가 저녁 먹을 시간이 됐습니다. 우리 밀크도 식사 시간이 되면 녹음된 음성이 들려서 밀크야 밥 먹자, 이게 세 번 나오면은 사료가 우수수 떨어져요. 그러면 이제 인석이 와서 밥을 먹습니다. 그랬듯이 식사 벨이 울리자 이 주인이 티나를 불렀습니다. 티나야, 이제 그만하고 이리 와. 그러자 티나가 놀이를 멈추고 주인을 쳐다봤답니다. 하지만 곧장 달려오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를 땅에 붙이더래요. 그리고 주인에게 돌렸던 머리를 나비가 있는 쪽으로 다시 돌려. 한 번은 주인 쪽, 한 번은 나비 쪽을 보면서 번갈아서 어쩔 줄을 모르고 있었다. 뭡니까? 놀고 싶은 욕망, 공중을 맴도는 나비를 쫓아가고 따라가고 싶은 그 마음. 그런데 주인에 대한 의무, 복종해야 되고 주인을 따라야 되는데, 지금까지 나를 이렇게 길러준 주인을 따라야 되는데, 하고 싶은 것 그리고 해야만 하는 것, 이 사이에서 티나 강아지가 갈등이 컸던 것 같습니다. 어찌 됐을까요? 강아지는 나비를 쫓아가 버렸어요. 주인이 불렀건만 나비를 향하여 짖어대면서 주인 죄송해요 이렇게 보다가 달려가 버렸어요.
그러나 머지않아 그 나비는 담장 밖으로 훨훨 날아가 버렸습니다. 티나는 담장 아래 주저앉아서 나비가 날아간 허공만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었더래요. 나비를 쫓던 흥분이 가라앉자 티나에게는 주인의 명을 거스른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이 강아지는 고개를 숙이고 이제 후회스러운 몸짓으로 주인에게로 걸어왔습니다. 루케이도 목사님이 썼는데 배가 땅바닥에 딱 붙을 정도로 축 처진 모습으로 기어오듯이 오는 강아지. 주인은 불쌍한 강아지를 향하여 손을 펼치고 됐어 티나야, 자 어서 와, 자 어서 와, 내게 와 하고 손을 펼치자 용서받음을 느낀 순간 티나는 쏜살같이 주인의 품으로 달려와서 안기더라. 자신의 허물을 용서받는 기쁨. 이제 주인에게 달려가도 되겠다. 나는 용서를 받았다 하는 마음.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은 강아지의 죄책감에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생각하면 강아지보다도 더 빠르게 하나님을 배반하고 죄를 따라 달려가 버리고 말았던 우리. 거짓말을 하고서도 그것은 충동적이었다고 변명하고, 탐욕스러운 짓을 저지르고도 본능의 유혹 때문이라면서 변명했었던 우리. 마음으로는 양심의 부르심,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으나 육신은 죄악의 충동이 지배하여 크게 가버리지 않을 수 없었던 내 모습. 나비라는 죄를 따라갔다가 주인의 부르심에 다시금 돌아오는 내 삶, 이 삶이 어찌 강아지보다 더 낫겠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까지 말씀을 정리하고 있는데 휴가 갔던 아이들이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제 곁에 착 붙어있던 밀크는 정말로 자기를 사랑해주는 주인 가족을 만나자 펄펄 뛰면서 기뻐하고 저는 돌아보지도 않은 채 자기 집을 가버렸습니다. 예. 그래, 너는 갔지만 강아지를 통해서 내게 또한 깨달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오늘의 말씀 13절, 너희가 입술로는 나를 공경해, 그러나 마음은 내게서 멀다. 이 강아지 같은 녀석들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을까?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나 마음은 내게서 멀다. 우리 인간의 육신, 입술, 그리고 내 마음이 같지 않음을 보시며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안타까워하셨을까요? 그래서 오늘 이 13절 말씀이 유명한 말씀입니다. 훗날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늘 13절의 이 말씀을 형식적 믿음을 갖고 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그 말씀을 그대로 인용해서 아주 준엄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5장 7절과 8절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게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아멘. 예수님 말씀입니다. 그대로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외식이란 마음에는 없는데 얼굴이나 태도로 꾸미는 거칠애를 외식이라고 합니다. 새번역 성경은 외식하는 자들아 이 부분을 위선자들아 이렇게 썼습니다. 육신과 마음이 다른 사람은 무엇입니까? 위선자, 외식하는 자, 위선. 저는 이 말씀이 치명적이어서 저는 어렸을 때도 별로 싸우질 않았습니다만은 어떤 애가 저한테 위선자라고 그래서 제가 일전을 불사했던 일이 있습니다. 내가 위선자. 그 말은 도저히 용납될 수가 없었어요. 위선자, 정말 싫습니다. 위선자. 여러 성도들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겉으로는 선한 체하지만 속으로 마음이 추악하다. 이 위선자가 어찌 하나님의 자녀일 수 있을 것인가? 그렇지만 내 자신의 마음과 육신이 서로 다른 경우가 많았던 것을 어찌할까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입술로는 다 같이 찬송하며 기도드리고 우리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입술로는 공경하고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 같은 태도를 똑같이 보였습니다만은 정작 우리 마음들은 각각 다 다릅니다. 정말 내 마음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진정으로 사랑했나? 아니, 멀리 떠나버리지 않았나? 겉으로는 이렇게 되지만 내 마음은 다른 곳에 있지 않나? 강아지보다도 못한 외식하는 위선자일 뿐 아닌가 내 마음은. 그래서 오늘 이조한 집사님과 함께 이 짧은 복음송을 우리 찬양과 경배 시간에 같이 해주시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 그 찬양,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내 입술의 모든 말, 이뿐만 아니라 무엇이? 내 마음의 묵상, 내 입술의 말 그리고 내 마음의 묵상, 이 두 가지가 다 주께 열납되기를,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같이 찬송 부르신, 그리고 같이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신 우리 여러분, 내 말과 내 입술의 말, 내 마음의 묵상, 이것이 함께 곧 육신과 심령이 일치하여 이 두 가지가 함께 우리 주님 앞에 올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된 자녀로 받으시고 생명이 되주시고 소망이 되주시며 반석이 되신 주, 능력이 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 마음과 입술을 함께 받으신다는 이 사실을 잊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쩌다가 입술과 마음이 달라졌을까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그 이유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 놀라라 이 맹인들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놀랍게도 앞이 캄캄해져 버린 맹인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영이 어두워졌어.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 말씀으로 임하시는 이 계시가 꽉 막혀버린 탓입니다. 그래서 입술과 마음이 달라졌다. 이사야 29장 10절 말씀을 우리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사야 29장 10절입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셨음이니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의 지도자인 선견자들을 덮으셨음이라. 아까 우리가 봉독을 했습니다. 여기서 특이한 대목이 있습니다. 깊이 잠들게 하는 영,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하나님이 주셨다. 영이 깊은 잠에 빠졌다. Spirit of deep sleep, deep, 깊은 잠에 빠진 영이다 하는 말인데, 영적으로 마비되어 버려서 내 영이 무감각한 상태에 빠졌음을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징벌입니다. 우리 여기서 벗어나야 합니다. 영이 마비되어 버렸으니 이것이 될 말입니까? 지금 이사야서는 영적 지도자들이 마비돼서 백성을 바른 신앙으로 이끌지 못했고, 정치 지도자들은 술과 방탕에 빠져 있다. 술 취하고 교만하고 방탕에 빠져 있다. 그래서 선지자들이 이 일을 다 잘해야 할 텐데 선지자와 선견자를 구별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경에 그랬죠. 선지자와 선견자가 어떻게 다른가 하고 의아스럽게 생각하시는 우리 성도님이 계실 텐데, 선지자, prophet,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 사람이고, 선견자, 먼저 보는 사람입니다. 선견, 말씀을 선포하는 것보다도 먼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여주셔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는 사람, see, 보는 사람, seer. 그래서 이 prophet, 이 선지자와 seer, 선견자를 구별을 합니다. 그러나 이 두 분들은 두 종류는 모두 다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한 사명을 가진 사람들인데, 이렇게 해야 할 사람들이 모두 영적으로 마비되어서 무감각해져 버렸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 이 사회에서 먼저 믿는 우리의 영이 마비되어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될 성직자들의 마음이 마비되어 버리고, 이러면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영이 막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이 시대에 우리의 영이 깊은 잠에 빠져버리지는 않았는지 점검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지도자들도 그렇습니다. 입만 열면 정의를 세우겠다, 국민의 뜻을 받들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도 이 입술과 같을까요? 그렇게 말하는 그 입술과 진정한 마음이 같을까요? 국민의 아픔에 무감각하고 자신의 이익만을 챙기기에 바빴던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는 것, 국민을 절망에 빠뜨리게 하는 것은 큰 잘못이고 죄입니다. 유다 나라의 지도자들도 이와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유다 나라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계시에 무감각하다, 영이 마비되어 버렸다고 꾸짖었습니다. 그때 그 지도자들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미래에 대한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계시를 내가 어떻게 알겠냐? 계시는 인봉된 것인데 우리가 어찌 알겠느냐? 이렇게 말하는 선지자도 있었고, 우리는 무지해서 모르겠다. 백성들은 나는 하나님 계시를 모르겠다. 오늘 성경이 지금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회피하는 것입니다. 아는 사람들은 계시는 봉해진 것인데 내가 어찌 알겠느냐? 모르는 자들은 나는 모른다. 시험을 당하고 있지만 심령이 마비된 채 나는 모르겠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가 싫다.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답답하신 나머지 우리 29장 맨 첫 절을 보시면은 아리엘 아리엘 아리엘아 아리엘아 하고 부르십니다. 아리엘이 무엇일까요? 29장 1, 2절 말씀을 한번 같이 봉독을 하시겠습니다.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의 진친 성읍이여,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려니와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내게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예, 아리엘이 무엇일까? 보니까 다윗이 진을 만든 진친 성읍이라고 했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가리킵니다. 그럼 왜 예루살렘이라고 하시지 않고 아리엘이라고 하셨을까요? 아리엘이라는 말의 뜻을 살펴보니까 Lion of God, 하나님의 사자, 라이언이래, 사자래요. 사자가 동물의 으뜸이듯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성읍 중에 제일 으뜸 가는 것이 예루살렘이다, 이런 뜻도 있고요. 또 보니까 하나님의 난로, 하나님이 불태우신다 하는 뜻도 있어요. 말하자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제단이 있는 곳이 아리엘입니다. 그래서 이 아리엘은 예루살렘을 신비하게 부르는 이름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신비하게 부르는 이름. 그래서 우리 한국을 신앙적으로 신비하게 부르는 이름이 있는데 이를테면 동방의 예루살렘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아 한국아 하지 않고 동방의 예루살렘아 이렇게 한국을 부른다면 이게 신비한 이름이라 하는 것입니다. 원래 동방의 예루살렘은 성령운동이 일어난 평양을 부르는 이름이었지만 이제 평양은 복음에서 막히고 교회의 성장을 이룬 대한민국을 가리키는 신비하고 신성한 이름이 된 것입니다. 동방의 예루살렘. 그래서 한국 백성아 하고 부르시는 대신에 동방의 예루살렘아 이렇게 부르시듯이 예루살렘 백성아 하고 부르시지 않고 아리엘아, 그의 자녀들아 이렇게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너희의 죄악이 너무 크구나. 너희들 말이 티끌에서 짓거리는 것처럼 파멸하게 될 것이다 경고하셨습니다. 영적으로 마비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시며 부르셨습니다. 입술과 마음이 하나님은 백성들을 보실 때 마음을 보십니다. 우리는 오늘 아리엘 같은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입술로 찬양하고 기도드렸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운데 마음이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있다면 어떤 지혜와 총명을 지닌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를 못합니다. 빨리 마음을 돌이키지 않는다면 강아지보다도 더 어리석은 인생일 뿐입니다. 다시 돌아와요. 하나님은 그런 인생을 향하여 있을진저 꾸짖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성경 이사야 28장부터 33장까지가 화를 경고하시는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새번역으로는 너희에게 화가 닥칠 것이다 하시는 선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장 한 장마다 어떤 나라와 어떤 백성에게 화를 내리실 것인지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28장, 29장, 30장, 오늘은 세 장에서 어떤 백성에게 화를 내리실 것인지 살펴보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사야 28장 1절 말씀을 봉독해 봅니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술에 빠진 자의 성 곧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이여 쇠잔해가는 꽃 같으니 화 있을진저. 성도 여러분, 술에 취하여 교만한 사람들, 정신없는 사람들, 권력에 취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기름진 나라를 떨어지는 꽃처럼 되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술 취하여 향락을 즐기는 교만한 정치인들, 나라를 망치는 죄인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화가 닥칠 것이라고 준엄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 이 성읍은 에브라임이라고 하였는데 이 에브라임 자손들은 북이스라엘의 중심이 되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에 살고 있는 백성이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화가 닥쳐와서 면류관이 땅에 떨어지고 꽃이 쇠하여 떨어지듯이 밟혀서 사마리아가 온통 폐허가 되고 말았습니다. 향락과 교만을 버려야 합니다. 술 취하고 향락에 취하여 교만한 백성들, 너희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다음 29장에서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29장 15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자기의 계획을 여호와께 깊이 숨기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의 일을 어두운 데서 행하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랴 하니. 아멘. 내 계획을 하나님이 모르실 것이라고. 누가 알아? 누가 들어? 어리석은 자입니다. 이런 사람은 입술로만 신앙을 우애면서 그 마음은 탐욕을 향하여 가버립니다. 하나님이 모르시지 않습니다. 인간을 지으신 전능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진흙 같은 우리가 어찌 토기장이를 속일 수 있겠느냐 하고 성경은 말합니다. 진흙인 우리를 토기로 만드신 토기장이 하나님. 우리의 얄팍하고 무지한 잔꾀가 하나님을 노하게 할 것입니다. 무서운 화를 불러올 것입니다. 우리 삶의 현장 그리고 이 나라의 음흉한 계획과 숨기는 일이 많습니다. 누가 이것을 볼 것이며 누가 이것을 알 것이냐 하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모든 현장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 나라의 현장, 우리가 살아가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지켜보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30장 말씀에서 무엇이 화가 있는지 30장 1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의 죄를 더하도다. 아, 패역은 은혜를 배반하고 불순종한 일을 패역하다고 합니다. 은혜를 모르고 돌아서서 가버린 일, 은혜 배반을 패역하다고 합니다. 예루살렘 정치인들은 앗수르가 침략해오자 하나님을 버리고 애굽 왕 바로의 세력으로 얼른 가서 붙게 되기를 바랬습니다. 하나님을 배신하는 것입니다. 죄에 죄를 더하면서 화를 불러온다고 하셨습니다. 모든 어려움을 우리 주님 안에서 풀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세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교만한 자, 숨기는 자 거짓으로, 그리고 배반한 자. 하나님이 내리시는 무서운 화가 닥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입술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한 사람들입니다. 이제 변치 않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요. 그러시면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여 세워주신 동방의 예루살렘 이 나라가 화를 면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지금 사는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엄중하신 말씀입니다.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지난 일이 아닙니다. 앞으로 올 일을 계시해 주시는 우리 주님의 말씀이 이사야를 통하여 우리와 이 나라에 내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엄중히 이해하는 성도님들이 되셔야 하겠습니다. 교만과 숨김과 배반은 내게서 떠나고 내 입술이 하나님을 찬미함 같이 내 마음으로 주님을 영원히 찬양하겠습니다. 우리의 고백입니다. 할렐루야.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한 우리에게 우리 주님께서 내리시는 그 무거운 경고의 음성이 마음을 찌릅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강아지 같다고 말했습니다마는 어쩌면 그보다도 더 못한, 강아지들은 더 순수한 그런 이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런 동물이 아닐까요? 저희는 영이 마비되어 버리면 동물만도 갖지 못한 인간이 되기가 쉽겠나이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영이 잠들지 않도록 하시고 영이 마비되지 않도록 주님 지켜주셔서 내 입술이 하나님을 찬미함 같이 우리의 마음이 영원히 주님을 떠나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교만과 거짓을 버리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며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저희의 간절한 간구를 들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